올해는 이렇게 에, 음지에 있는 사과들이 이렇게 색깔이 음, 먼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거하고 봤을 적에 에, 훨씬 더 빨갛게 색이 났습니다. 또 봤을 때 그렇고 이렇게 같은, 같은 부분에 있는데 색깔이 이렇게 일찍 났습니다. 그래서 쪼개보니 이렇게 음, 과심곰팡이병이 많아서 올해는 걱정입니다. 이게 사과 꽃 필 때, 꽃 피면서부터 어, 열매를 맺어서 뒤에 어, 배꼽 부분, 배꼽 부분이 어딘가 하면은 어, 그 꽃이 떨어진 자리, 배꼽 부분이 어, 빨리 아물지 않으면은 어, 이렇게 음, 병이 들어간다 합니다. 근데 어, 이런 과실들은 보면은 배꼽도 정상적으로 닫혀 있고 한데도 이렇게 올해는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제가 영농일지하고 이런 것들을 다 기록한 거를 살펴보니까 어, 사과 꽃 필 적에 만개기 지나서 삼 일, 만개기 삼 일 정도 지나고 난 이후에 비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비가 왔어요. 그 다음에 또 며칠 있다가 비가 왔어요. 그래서 그 열매가 맺히고 꽃 떨어진 자리 배꼽 부분이 닫히기 전에 이렇게 어, 비가 자주 오게 되니까 어, 이 배꼽 부분을 통해서 어, 병균이 침입을 해서 이렇게 음, 과심곰팡이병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과심곰팡이병이 되는 원인의 병균들은 상당히 여러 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농약 가지고도 방제가 안 되고, 아, 이거를 방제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으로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참 난감합니다. 이게 어, 선별, 육안으로 선별했을 적에 이게 선별이 잘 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게 되면은 이게 고객님들께 직접 전달되는 그런 경우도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된 사과들은 아마 사과 수확할 때쯤 되면은 어, 표시가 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는 선별해서 좀 뭐 찾아낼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도 못 찾아내는 부분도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안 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걱정입니다. 여러, 여러 개의 사과를 지금 따서 갈라보고도 있는데, 어떤 건 괜찮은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이렇게, 예, 좀, 예, 많이 심하게 이렇게 빨갛게 색이 난 것들은, 예, 저희들이, 어, 찾아낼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 않고는 잘 찾아내기가 어렵습니다. 음, 음, 이것도 조금 색이 좀, 좀 다른 거 때문에 좀 색이 났는데 한번 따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사과의 경우는 한번 잘라 보았습니다. 근데 이 사과는 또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당장 선별을, 음, 과수 내에서 선별을 하는 거는 일단, 어, 좀 전에 것처럼 심한 사과들은 일단 다니면서 계속 따내고 있습니다. 근데, 어, 따다 보면은 또 의심스럽지만 따보면은 또 이렇게 괜찮은 사과들도 있어서, 음, 좀 걱정이 됩니다. 아, 매년 이렇게 환경의 그 변화에 따라서 이 사과의 품질도 달라지고 사과의 그, 음, 생산되는 조건이 달라지다 보니까, 음, 이런 것들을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 경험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으니까, 음, 지금으로서는 대응 방법이 없으니까 참 난감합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 전반적으로 수확을 다 해보고, 음, 이런 사과들은 또 의심스럽습니다. 많이 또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과 갈라보았는데 이 사과는 또 의심스럽지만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선별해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음, 제가 어제도 과수원을 한 바퀴 돌면서 해봤는데, 음, 지금 아마 색깔이 조금 빨갛게 나는, 좀 의심스럽게 나는 것들이 나중에 착색기 가면은 조금 더 표시가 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보이는 대로 그 좀 의심스러운 사과들은 많이 따고 있는데, 어, 일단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또 의심스럽습니다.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좀 의심스럽긴 했는데 그래도 이것도 잘라보니까 괜찮았습니다. 이러면은 사과 이제 그 계속 선별해서 따는 게 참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심곰팡이병이 이렇게 이렇게 과실 그, 그 심하게 이제 번지게 되면 한 달 보름, 한 달 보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아마 그 기간 내에 이렇게 에, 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어, 그 있다면은 이렇게 다 썩어서 완전히 표시가 나면은 어, 좋을 것 같은데 앞으로 상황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옆에 있는 거랑 완전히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과는 과심곰팡이병이 맞습니다. 근데 이 정도 사과는 나중에 수확기 되면은 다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사과들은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사과들은 뭐 과수원 어, 에서 수확하면서 선별이 한 팔, 구십 퍼센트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것도 뭐 좀, 이것도 조금 의심스럽지만은 옆에 있는 것도 어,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좀 두기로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월등히 빨간색 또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후지가 이 정도 빨갛게 색이 나면은 음, 비정상인데, 색이 요런 햇빛이 잘 드는 곳이라서 일단은 음, 한번 그래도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딴 거니까. 네, 이렇게 잘라봤습니다. 네, 역시나 이렇게 과심곰팡이병이 예, 있습니다. 올해는 이런 사과들이 많아서 아, 걱정이 많습니다. 저희들 같이 어, 소비자하고 직거래를 하는 가-, 저 농장에서는 상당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최대한, 이런 건 뭐 바깥에서 이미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 수확이 되면은 이렇게 바깥에서 수-, 이렇게 표시가 나는 것들은 다 걸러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거보다 좀 완화, 그, 어, 증상이 작은 것들, 증상이 약한 것들이 문제입니다. 올해는 이런 것들이 많다라는 점을 일단은, 어, 우리 고객님들께 알려드립니다.